밥 먹는 자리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거리를 좁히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따뜻한 음식과 함께 나누는 웃음과 대화는 서로의 마음을 열게 하고 관계를 한층 더 가깝게 만듭니다. 하지만 이런 좋은 자리가 끝나고 식사 후 잠시 숨을 고르는 그 순간에 던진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의도는 좋았을지 몰라도 그 말이 상대의 마음에 깊은 상처를 남기고 관계를 멀어지게 만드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밥을 먹고 나면 마음이 풀어지고 방심하기 쉽습니다. 그러다 보니 평소 하지 않던 말이나 속마음을 쉽게 꺼내게 되는데 이것이 오히려 관계에 독이 되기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어서까지 같은 실수를 반복하면 주변 사람들은 점점 식사 자리를 피하게 되고 관계의 고리 하나하나가 느슨해지다가 결국 끊어져 버립니다. 왜 하필 식사 후의 대화가 그렇게 위험할까요? 식사 자리에서는 대부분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 서로의 기분을 살피지만 막상 식사가 끝난 뒤에는 그 긴장이 풀리며 솔직함이 무방비하게 튀어나오기 때문입니다. 이때 나오는 말은 준비되지 않은 감정의 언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누군가의 단점이나 불만 혹은 과거의 이야기를 꺼내게 되면 그 순간의 부드러운 온기가 차갑게 식어버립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대화의 무게를 더 신중하게 다뤄야 합니다. 젊을 때는 실수해도 다시 회복할 시간이 많지만 노년에는 한번 틀어진 관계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그렇기에 무심코 한 한마디가 남기는 파장은 훨씬 큽니다. 이 영상을 통해 식사 후 절대 꺼내지 말아야 할 위험한 말과 그 말을 대신할 지혜로운 대화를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식사 직후에 가장 많이 나오는 위험한 말 중 하나는 바로 불평과 불만입니다. 오늘 반찬이 별로였네. 이 집은 예전보다 맛이 떨어졌어. 같은 말이 대표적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순한 음식 평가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 말이 흘러나오는 순간 식사 자리에 깃들었던 따뜻한 공기는 서서히 식기 시작합니다. 특히 함께 음식을 준비한 사람이나 식사 장소를 선택한 사람이 있다면 이 말은 곧 그 사람의 선택과 정성을 부정하는 말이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입맛이 예전과 달라지고 맛에 대한 기준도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준을 그대로 말로 옮기는 것이 상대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하지 않으면 의도치 않게 서운함을 줍니다. 예를 들어 가족 모임에서 요즘은 음식이 왜 이래라고 하면 그 순간 대화는 음식 이야기가 아니라 불만의 확산으로 바뀌고 맙니다. 누군가는 그럴 줄 알았으면 오지 말 거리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모임의 즐거움은 사라집니다. 불평과 불만은 한번 나누는 순간 그 자리에 있던 사람 모두의 기억 속에 남습니다. 심지어 시간이 지나도 그때 식사 자리에서 그런 말을 했지라는 기억은 오래도록 관계를 어색하게 만듭니다. 우리는 종종 불평을 솔직함이나 유머라고 착각하지만 사실 그것은 대화를 좁히는 벽이 될 수 있습니다. 식사 후 불평 대신 오늘 같이 먹으니 더 맛있네라는 한마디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음식 자체보다 함께하는 사람의 존재의 가치를 두는 말은 상대방을 존중하고 관계를 지켜줍니다. 결국 말 한마디의 선택이 그 자리를 기억하고 싶은 자리로 만들지 피하고 싶은 자리로 만들지 결정합니다. 식사 후 가장 민감하고 불편한 주제 중 하나가 바로 돈과 계산 이야기입니다. 이번엔 내가 냈으니 다음엔 내가 내라든가 오늘은 좀 많이 나왔네 같은 말은 그 자리의 온도를 한순간에 차갑게 만듭니다. 심지어 요즘 물가가 너무 올라서 밥 사기가 힘들다 같은 넋두리도 듣는 사람에 따라 부담이나 죄책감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 들어서까지 돈 이야기를 밥자리 끝에 꺼내면 식사 자리는 더 이상 따뜻한 교류의 시간이 아니라 계산의 장이 됩니다. 관계를 오래 유지하고 싶은 사람들은 계산 문제를 최대한 깔끔하게 처리하거나 아예 다른 자리에서 조용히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돈 이야기는 상대의 형편, 자존심, 그리고 관계의 균형까지 건드릴 수 있는 민감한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한 번은 한 어르신이 자녀 부부와 식사를 마친 뒤 오늘은 내가 좀 더 내야 하는 거 아니니? 라고 농담 섞인 말을 건넸다가 이후로 자녀가 함께 식사하는 횟수가 눈에 띄게 줄어든 적이 있습니다. 그 한마디가 의도치 않게 계산하는 부모라는 인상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돈 이야기를 하지 않아도 계산의 부담은 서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가볍게 오늘 참 잘 먹었다, 다음에 또 보자라고 마무리하는 편이 관계를 지키는데 훨씬 효과적입니다.
돈 이야기를 굳이 해야 한다면 식사 자리가 아닌 개인적인 대화나 사적인 자리에서 부드럽게 꺼내는 것이 좋습니다. 기억하세요. 돈은 사람 사이를 가깝게도 만들지만 잘못 꺼내면 순식간에 거리를 벌립니다. 식사 후 대화에서 또 하나 조심해야 할 것은 비교와 평가입니다. 너희 형은 그때 이런 데서 밥을 샀더라. 누구 집은 더 좋은 데서 먹더라처럼 다른 사람과 비교하는 말은 듣는 이의 마음을 즉시 움츠러들게 만듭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지인끼리의 자리에서 이런 말을 하면 상대방은 음식 맛보다 비교당한 서운함을 먼저 느끼게 됩니다. 비교는 겉으로는 단순한 정보 공유처럼 보일 수 있지만 속뜻은 넌 그보다 못하다라는 평가로 들릴 가능성이 큽니다. 이는 관계에 불필요한 경쟁심과 열등감을 심어줍니다. 한번 비교당한 사람은 다음 식사 자리에서도 긴장하거나 무의식적으로 자신을 방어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식사 자리가 더 이상 편안한 교류의 시간이 될 수 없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우리는 서로의 부족함보다 장점을 바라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그 사람이 준비한 자리와 시간, 그리고 함께한 마음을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비교 대신 오늘 이렇게 함께할 수 있어서 좋다는 한마디를 건네면 그 자리는 비교가 아닌 감사의 공간으로 남습니다. 실제로 비교를 피하는 사람들은 주변의 사람들이 더 오래 머물고 다시 만나고 싶은 대상으로 기억됩니다. 비교와 평가를 내려놓는 순간 관계는 경쟁이 아니라 동행이 됩니다. 그 한마디의 차이가 식사 자리 이후의 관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피해야 할 말은 과거의 서운함이나 실수를 끄집어내는 말입니다. 식사 후 마음이 풀어진 상태에서 예전에 내가 그랬잖아 라며 오래된 일을 꺼내면 분위기는 순식간에 무거워집니다. 특히 그 이야기가 상대방의 실수나 부족함을 드러내는 내용이라면 상대는 당황과 불쾌함을 동시에 느낍니다. 이미 끝난 일을 다시 꺼내는 것은 상대방의 마음을 또다시 상처내는 것과 같습니다. 대화는 현재와 미래를 향해야지 과거의 잘못을 반복 상기시키는 장이 되어선 안 됩니다. 다섯 번째로 조심해야 할 말은 건강이나 나이와 관련된 민감한 말입니다. 요즘 많이 늙었네, 얼굴이 왜 이렇게 수척해졌어 같은 말은 겉으로는 걱정처럼 보여도 실제로는 외모나 건강 상태를 평가하는 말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은 특히 나이가 들수록 민감하게 다가옵니다. 상대방이 이미 마음속으로 느끼고 있는 변화를 굳이 말로 확인시켜주는 것은 배려가 아니라 부담입니다. 대신 요즘 건강은 괜찮으세요? 처럼 상대방이 스스로 이야기할 수 있는 여지를 주는 질문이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상대는 자신의 상황을 선택적으로 나눌 수 있어 편안함을 느낍니다. 결국 말은 단순한 정보 전달이 아니라 그 사람을 어떻게 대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밥 먹고 나서 하는 말은 짧지만 그 여운은 길게 남습니다. 불평과 불만, 돈 이야기, 비교와 평가, 과거의 서운함, 그리고 건강 나이 관련 민감한 말은 식사 자리에 온기를 식히고 관계의 거리를 멀게 합니다. 반대로 감사와 인정, 배려가 담긴 말은 식사 자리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고 관계를 단단하게 엮어줍니다. 오늘 하루 식사 후에 꺼낼 한마디를 미리 준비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함께해서 좋았습니다처럼 상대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말은 그 사람뿐 아니라 나 자신도 행복하게 합니다. 말은 짧지만 그 한마디가 당신의 품격과 관계를 설명합니다.